과학자가 아니네요?
과학자 이야기하라 그러면 썩 재미가 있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도 왜 하필 미술일까?
그렇죠.
<laughs> 미술이 사실 과학이에요.
오?
그림이 갖고 있는 색, 이런 색 자체가 사실은 다 과학이에요.
아, 그러네요.
더 정확히는 화학이죠.
오.
혹시 인디고 블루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알아요.
네.
인디고 블루.
인디고 블루가 처음 화학 합성된 그런 물감 중에 하나예요.
아, 아.
아, 파란색 염료가
굉장히 귀한 염료라서, 그래서 바로 이것이 인디고 블루의 푸른색을 내는 염료입니다.
귀한 염료.
아, 염료 입자예요.
오.
염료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들이 많이 모이면 푸른색이 돼요. 지금이야 우리가 이렇게 물감을 튜브에 넣어서 팔지만 옛날 화가들은 직접 자신이 화학 실험을 해서 색깔을 만들어야 했거든요.
배합을.
미술을 하려면은 물질을 이해해야 되고 그건 다 화학과 물리학을 한다는 뜻이죠.
아.
음.
복잡하네요.
반 고흐의 그림이 워낙 유명하고 특히 예술적으로 훌륭하다는 것은 너무나 널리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 제가 보기에는 고흐는 진짜 과학적인 화가이기도 해요.
오.